어, 오늘은 어, 크리스마스입니다. <laughs> 오늘 제가 크리스마스라서 아이들 여기 좀 잔뜩 가지고 왔어요. 아이들 그래도 이런 날 조금 어, 영상 종료하고도 추루하고 이래 조금 챙겨 먹이려고 잔뜩 가져왔거든요, 오늘은. 어, 그리고 오늘 많이 주니까 지금 좋아갖고 어, 삼색이 취소도 지금 다른 날보다 좀 많이 줬어요. 살이 찌서 조금씩 먹여야 되는데 그래도 이런 날은 좀 아이들 맛있는 것도 <laughs> 산타 할머니가 돼서 어, 줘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이 추루랑 캔도 조금 딴 날보다 어, 낮게 아이들 먹이려고. 어쨌건 어, 잘 먹어놔야 어, 안 아프면 차라리 약값이나 이래 다른 게 덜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여기 어, 한 며칠 엄청 강추위가 조금 주춤했어. 어, 날씨가 영 어, 그래도 조금 나아졌어요. 어, 다롱이 용감이도 어, 오는 길목에 어, 엄청 많이 줬어요. 엄청 많이 챙겨줬는데 지금 신나게 먹고 있을 거예요. 어, 아이들이 이런 날, 어, 저도 크리스마스 날 예전에는 막 이래 성당이나 이런 데 가서 어, 저 <laughs> 어릴 적에 어? 용감아 벌써 다 먹었어. 어릴 적에 제가 맛있는 거 이래 먹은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도 아이들을 위해서 어, 용감아 물 먹어 물. 용감, 용감, 응? 다 먹었어. 다롱이는 다 먹고 나면 추운 날은 여기 항상 들어가 있어요. 다롱이가 어, 아, 되게 추운 날은 아이가 그래도 영리한 게 저기에 있다가 그래 나오더라고요. 저기가 그래도 따뜻해 보이죠. 딱 이래 안이 속 들어가 갖고. 용감아, 용감 <laughs> 많이 먹었어? 어? 오늘 메리 크리스마스다. 그래서 아줌마가 특별식으로 조금 많이 아이들 용감아 챙겨줬어요. 어, 맛있게 먹었는가? 용감이가 신나 <laughs> 보이네요. 어, 위에 다른 날보다 캔하고 생선 닭 어, 고기를 수북이 올려줬더만은 어, 이, 오늘은 국물은 다 조금 안 먹었네요. 많이 먹었어요, 아이들. 제가 이런 날은 조금 그래도 아이들 어, 맛있는 거 조금 더 챙겨 어, 주면 얼마나 이래 행복하고 좋아할 것 같아서 <laughs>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제가 어, 바빴습니다. 다른 날보다 제가 생선도 조금 많이 어, 삶아 왔거든요. 왜냐면 어, 다른 아이들도 여기 보이면 챙겨주려고. 그래도 어, 즐거운 성탄절, 어, 사람도 어, 이런 날은 괜히 기분이 좋잖아요. 여기 아이들도 어, 맛있는 거 하나 더 먹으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어, 날씨가 그나마 조금 많이 어, 추위가 주춤해진 것 같아요. 이래도 또 의외로 여기 부산 날씨는 일월, 이월경이 더 춥더라고요. 어, 다른 지역보다 늦게 또 강추위가 몰려오거든요. 이러다가 또 갑자기 춥고, 어, 그래도 조금 날씨가 조금 풀리니까 살 것 같아요. 하늘아, 하늘아. 아, 요즘 제가 하늘, 네오야, 까미야. 까미는 저 위에서 또 내려오네요. 하늘아. <laughs> 까미 어서 내려와. 니 맛있는 거 잔뜩 가져왔는데 어서 오렴. 빨리 온나. 이거 크리스마스라고 아줌마 맛있는 거 많이 가져왔다. 빨리 와. 하늘이도 빨리 오고, 하늘이, 하늘이도 저 위에 있네요. 아이들이 목소리 들으면 어째 예, 지금 하늘이도 막 아유 하늘아 하늘이 봐요 막 뛰 내려오고 있어요. <laughs> 어서 와 하늘아. <laughs> 저 봐요 막 아유 목소리는 어찌 멀리 있어도 잘 듣는지. 하늘아 어서 오려. 빨리 온나. 오늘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절인데 이거 맛있는 거 어, 많이 먹어야 될까 아이가, 그지?
사람들도 축복 어, 받은 날인데. 가자, 어서 가자. 아유, 좋지, 하늘아. 응? 아이고, 꼬리 쫙 세우고 꼬리 세우고 좋아가서 봐요. 하늘이는 막 오면 너무 좋아서 어쩔 줄을 몰라요. 저 봐요. 꼬리 짤랑짤랑짤랑 하면서. <laughs> 하늘아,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이리 와. 까미도 빨리 오래. 하늘이가 제일 신났어요. 저 봐요. 막 제가 오면 하늘이는 막 꼬리가 힘이 있어요. 힘이. 어? <laughs> 하늘아, 빨리 이리 와. 맛있는 거 줄게. 어서 이리 오렴. 아이고, 신났어요. 하늘, 어서 하나 밥 먹어. 하늘이. 하늘이 이것도 맛있는 고기 오늘 듬성듬성 맛있게 어, 건너놨는데, 그리고 아이들 나중에 영상 종료하면 저 추루하고 조금 아이들 챙겨줘야 돼서. 하늘아, 어서 많이 먹어. 까미야, 네오야, 이리 내려와. 자, 까미도 여기 와. 여기가 따시다. 이 숲이 아무래도 이 조금 따뜻하더라고요. 까미야, 저기 들어가서 먹. 네오도 내려와. 이제 내려오라 말귀를 알아들어요, 애기가. 네오야, 아나 이거 먹자. 어서. 네오야, 이리 내려와. 어서 내려오려. 그래, 빨리 내려와. 자, 어서 먹어. 하늘이 신났어요. 하늘아, 어? 좋아서 막 뛰내려오더만은 꼬리 바짝 세우고, 하늘이는 항상 보면 엄청 음, 활달해요. 사람으로 말하자면 성격이 참 좋고 이래 어, 긍정적인 것 같더라고요. 어서 먹으렴. 어, 오늘 이거 크리스마스인데 많이 먹어. 아줌마 나중에 추루, 추루도 제가 조금 어, 낮게 가져왔거든요. 아이들 이래 하나씩 이래 챙겨주려고. 까미야, 많이 먹어. 어휴, 우리 네오도 요즘은 말귀를 알아들었어. 어, 밥 먹자고 이래 소리 지르면 이래 내려와서 저래 먹어요.
아유, 이 자그마한 게 그래도 어, 다행이에요. 올겨울 무사히 저렇게 따뜻한 고기 어, 국, 이래 밥을 먹, 먹으면 아이들이 헛비스 구내염 이래 조금 어, 면역력이 강해져서 이겨내더라고요. 겨울에. 지금 겨울 이래 태어난 애들 지금 겨울을 이래 지금 몇 번 보내잖아요. 하늘 구름이 다룽이 용감이 순으로 이래 아이들. 그런데 확실히 왜 조금 어, 고기밥을 잘 먹이고 이래 국물 같은 든히 먹은 애들은 이래 잘 이겨내요. 여기 어, 여기는 정말 아이들이 병에 노출돼 있거든요. 진드기, 각종 정말 나쁜 병균들이 여기 다 이래 서식지거든요. 이런 곳은. 그런데 아이들이 까미가 죽을 만큼 힘들 이래 고비를 넘기고 지금 몇 년째 더 이래 털이 어, 윤택해지면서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어, 먹는 사람도 그렇고 먹는 게 정말 제가 보면 어, 중요한 것 같아요. 많이 먹어, 네오야. 어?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라. 아유, 이제 눈도 똘망해지고 아이가. 그래요. 눈도 똘망해지고. 여기 아이들은 그나마 보면 말귀를 알아들어요. 제가 어, 그래도 수년간 이렇게 사람처럼 먹이 갖고 교육을 시킨 제가 보람이 있거든요. 사람보다 이 말귀를 더 잘 알아들어요. 제가 이렇게 말을 하고 이러면 딱 그대로 아이들이 어서 괜찮아. 아유, 하지 마세요. 아유, 참. 어, 누구라고. 어머, 난 못 봤다. <laughs> 난 멀리서 다른 사람이 그런데. 언- 언제 어떻게 오셨어요, 여기?
어, 어디 간다고.
어머, 나 눈이 나빠갖고 가까이 와서 알았어요. 나 오는데 누가 이래 하는데 내 눈 엄청 나쁘거든요. 잘못하면 오해봐.
안경 끼소.
그러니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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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저 누, 멀리서 누가 이러는데 왜 저러시노 이러다 이제 가까이 보니 어, 어디 가세요?
요 어떤 놈 한번 둘러보고 갈라고.
아, 일부러 일로 나오셨구나. 그래도 요, 이, 저, 지금, 이, 요 하고 이래 하니까 좀 깨끗하지. 나는 항상 변함없어 이래 주고 아침에 주고 점심 때 오고 저녁에 오고 그래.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이래 안 하면 엄마 아이들이 사람하고 말하니까 또 다 사라져 버렸다. 그래서 조금 비켜줘야 돼. 어, 그래, 그래 안 하면 여기 아이들이 예, 저, 그게 이 관리가 안 되더라고. 그래서 저는 항상 그- 그 요번에 되게 추웠잖아요. 나 이 손이 감각이 없어가 얼어갖고 이 따갑더라고.
음,
그래 따가운데 저 그 커피집에 앉아 그래 하니까 내가 화가 난다니까. 정말 어떨 땐 사람인지라 속상할 때도 많아요. 우리 정말 성격이 이래 조금 낙천적이고 긍정적이거든요. 근데도 너무 그러면 나 이해를 할래 할 수가 없더라고. 제발 이제 좀 내년에 봄 돼가 따실 때 나와가 저래 안 했으면 좋겠어. 지금 겨울 되니까 사람 아무도 안 나요. 안 나오면서 저런다니까. 내 혼자서 대 쓸고 닦고 줍고 종이 줍고 그 의자 다 닦고 이래 한다. 그럼 딱 봄 되면 나와갖고 그래 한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성격이 그지 맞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라. 저거 겨울 되면 꼼짝도 요 그림자도 안 비쳐요. 그러면서 그란다. 그러면서 나와갖고 오만 쓸데없는 소리 해서 하니까 아, 이제
대화 해놓고 갔어요.
예, 그렇게. 그래도 좀 어떨 때 하소연하고 나면 좀 아, 풀려요, 솔직히. <laughs> 고마워해. 아우, 나 멀리서 나를 전혀 못 알아봤다. <laughs> 한 번씩 이해를 하세요. 제가 눈 엄청 나쁩니다. <laughs> 어서 먹으라, 어서. 까미야. 아이들이 놀래가 사람하고 이야기를. 까미야. 아니, 하늘아, 너가 먹으면 안 돼, 까미야. 뒤에서 아시는 분이 이러니까 까미하고 놀래가 다 도망갔어요. <laughs> 어, 까미 저기 있네. 어. 아이들이 놀래갖고, 네오야, 내려와서 먹어. 까미도 이봐요. 한참 먹다가 이래 많이 남겨놨는데. 그래, 아이들이 누가 사람이 저를 이래 하면 저 해코지 하는가 놀래갖고 애들이 어, 막 그러더라고요. 까미야, 놀랬지? 아시는 분이 장난한다고 와, 이 손을 가지고 이래 하니까 저거 잡으러 오는 줄 알았나 봐. 어, 아나 까미 이거 먹어. 아나, 아나 까미야. 자, 아나 여기 나눌게. 까미. 아나, 아나. 아나 여기서 먹어. 자, 까미 거. 너 이거 먹어야, 아나. 먹어야 너 이 겨울에 까미 오늘 많이 갔거든요, 제가. 예, 조금 까미는 예, 잘 먹여놔야 돼. 자, 어서 먹어. 빨리 먹으려. 겨우 수년을 아팠던 아이다. 근데 아, 제가 너무 보람을 느껴요. 어, 정말 그 당시 죽을 아이였는데. 네오야, 너도 먹으러. 어서. 네오야, 내려와서 먹으러. 빨리 먹어. 어, 하늘이는 <laughs> 여기 위에 있어 나니까 먹을 거 다 먹었어요. 하늘이는 이래 의외로 고기국하고 이래 많이 주죠. 이래 많이 주도 이 사료를 더 잘 먹어요. 다른 거 캔 이런 것보다도 아이가 사료를 많이 먹거든요. 어, 제가 한 번씩 하소연을, 저런 분들은 저를 어, 여기서 얼마나 오랫동안 힘들게 고생하면서 이래 여기 주변을 어, 돌아가면서 제가 관리하고 있는 거 잘 알거든요. 그래서 어, 엄청 저를 위해서 그래도 이래 말이라도 이래 정말 어, 따뜻하게 해주고 그래요. 어, 그래도 그 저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아마 어, 더 이래 잘하고 어, 뭔가 그래도 이래 위안이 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마다 다 각자의 생각이 틀리니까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래 해도 옳고 그름을 너무 모르니까 화가 나서 그래요. 사람이 적어도 어, 뭐가 옳고 그른 것 정도는 알고 말도 하고 행동도. 어, 춥니? 아이고, 따뜻한 고기밥 먹었는데 봐라, 아이들이 그래 먹이도 기침을 하고 그러잖아요. 고양이들이 털이 있다고 해서 추위를 안 타는 거 아닙니다. 그제 삼색아, 삼색이도 딱 먹고 나면 추워서 따뜻한 햇빛 있는데 찾아다니더라고요. 그나마 아이가 예전 같으면 막 눈에 눈물이 줄줄 흐르고 이래 했는데 어, 살도 많이 찌고 이러니까 견디내는 것 같아요. 다들 오늘도 어, 축복받는 어, 성탄절 되시고요. 어, 항상 우리가 서로 이웃과 어, 이래 힘없는 이래 어, 어린 동물들은 어, 그래도 보호를 해가면서 함께 어, 이런 날 서로 이래 어, 같이 하면서 살아가야 될 것 같아요. 어쨌건 다들 어, 행복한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절 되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